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상안리 소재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 대지가 182평, 뒤쪽으로 보이는 계획관리지역 임야가 822평, 합쳐가지고 전체 토지가 1004평이고요. 주택은 25평, 방둘, 화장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입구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잔디밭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이제 보기 좋은 조경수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이시는 이제 적송들은 다 본 매매 토지에 들어와 있는 적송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약 한 100여 그루가 훨씬 넘고 아주 상당히 보기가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중간에는 이제 주인분이 뭐 두루, 뭐 나물치른 이제 나물들을 많이 심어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야외 이제 요건 지하수 관정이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커다란 조경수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홍단풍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야외 싱크대랑 장독대, 그다음에 이제 뒤쪽으로는 이제 표고버섯 나오는 이제 표고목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머우가 많이 있고요. 뭐 대추나무, 잣나무 이런 이제 조경수들이 뒤쪽으로 많고 유실수도 상당히 뒤쪽으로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궁이 공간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궁이 때는 가마솥도 있고 이렇게 이제 아궁이 솥 떼는 부분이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송월정이라고 정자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망쳐놓은 부분 이제 텃밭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 양배추, 고추, 옥수수, 뭐 미역취 이런 이제 작물들이 심어져 있고요. 안쪽에는 이제 블랙베리처럼 산딸기 종류도 심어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도로에서 차 한 대 대고 이제 들어오는 부분 이렇게 이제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바로 이제 접하고 있고, 지금 요 앞쪽으로 이제 상수도가 들어오려고 지금 이제 도로를 걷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조용한 산자락에 주택이 있어서 좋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전망도 좋고 해도 하루 종일 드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가지고 전원생활하기는 아주 좋은 조건이고요. 세컨하우스로다가 그냥 별장처럼 사용하실 분도 좋은 조건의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제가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 내부를 보여드리면 들어오는 이제 입구로 현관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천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이 넓고 그다음에 천정이 이렇게 높은 형태로다가 대들보 이렇게 살려가지고 아주 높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으로 방이 하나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을 못 여는 창도 있고 이렇게 이제 열 수 있는 창도 되어 있고요. 황토하고 이제 나무로다가 재료를 이제 선택해가지고 지은 집이 되겠습니다. 중간에가 이제 부엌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옆으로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황토하고 소나무를 활용해가지고 아주 잘 지어진 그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임야 중간쯤에 와서 지금 바라보는 영상이고요. 보기 좋은 적송들이 아주 수십 그루가 한 군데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중간으로 보시면 골프 연습장 이렇게 이제 미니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두릅나무가 상당히 많이 심어져 있고요. 여기 다 두릅나무고요. 그다음에 뭐 나물취 이런 이제 나물 부분도 산에 많이 심어져 있고요. 요런 식으로 이제 관리가 잘 되는 형태로다가 뒤쪽에 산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경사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뭐 약초라든가 나물, 뭐 장래삼 요렇게도 충분히 재배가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엄나무도 있고 이게 임야가 약 한 820평 되는데 요런 이제 두릅이 현재는 많이 심어져 있고 산마도 심어져 있고 이런 나물들이 심어져 있어 가지고 요거는 이제 관리하면서 수확을 하면 아주 여러모로 전원생활하는데 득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오갈피가 되겠습니다. 민오갈피도 심어져 있고 보시면 이제 도라지도 심어져 있고요. 여기도 이제 나물치가 많이 있고 더덕이 거의 최고 주류를 많이 이루고요. 나물치가 최고 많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정자, 산중에 이제 이렇게 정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렇게가 이제 정남향 전망이 되겠습니다. 남향으로 전망도 확 트여 있고 해도 잘 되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위쪽 여기 이제 소나무도 많은 곳 이쪽까지도 지금 경계가 되겠습니다. 본토지하고 이제 도로 경계로는 보시면 이렇게 주목도 있고 잣나무, 요런 이제 철쭉이라든가 이런 조경수로 해가지고 도로에서 이제 집이 살짝 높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조경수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나리도 저렇게 피어 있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인데 경계가 지금 여기 보시면 옆에 토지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자연석으로 되어 있고 요렇게 이제 걸어가지고 주택으로 올라가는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제 텃밭이 나오고, 예, 이렇게 이제 주택으로 가는 형태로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